자, 오늘 할 게임은 동굴에서 살아남기 해볼게요. 7인용 솔플. 자, 벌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자, 스킬 유닛은 배틀, 캐리어, 커세어, 디파킨 이렇게 했는데 디파킨은 별로고요. 커세어도 별로고 캐리어랑 배틀이 쓸만합니다. 캐리어 같은 경우는 리버 소환하고 배틀은 탱크 소환. 자, 이 장비 바퀴를 위쪽에 일꾼 받아가요. 가시면은 3종족 다 주고요. 3종족은 일꾼 다 12마리씩 제한이 있습니다. 일꾼은 총 36마리까지 뽑을 수 있고요. 일꾼 제한이 있기 때문에 멀티는 딱히 소용이 없어요. 순회 목적은 제한 시간을 모두 다 버티면 게임 승리입니다. 일꾼은 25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넘어가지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우선은 테란 일꾼 12마리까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위쪽에 인구수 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테란 일꾼 12마리까지 뽑았으면 입구를 막아주셔야 되는데 입구는 컴까기랑 똑같아요. 뭐 서플, 서플, barrack으로 막으셔도 되고 서플만 적어갖고 막으셔도 됩니다. 서플 3개로 입구가 딱 막히긴 해요. 서플 F는 200밖에 안 되고요. 자, 이쪽에 저글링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 한 번 더 막아주고, 안돼. 그 다음에 barrack. 자, 그 다음에 probe 한 마리 뺀 다음에 아래쪽에 멀티 먹어줍니다. 벙커 하나 더 놓고 마린 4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플토도 마찬가지로 일꾼 12마리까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한 마리 부족. 12마리까지. 마린은 피가 65에 딜이 19. 마린 같은 경우는 완전 초반요. 자, 그 다음에 드론도 뺀 다음에 드론도 멀티를 먹어줄게요.
자원 같은 경우는 그냥 무한맵에 겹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유닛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초반에는 일꾼부터 뽑아서 자원을 확보해 주시면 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버 하나 뽑아주시고, 자, 적어도 마찬가지로 12마리까지 뽑아주시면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버 하나 더 뽑아주고, larva가 안 나와. 자, 이러면 저그의 종족도 인구수가 12 채우기 때문에 일꾼 12마리 다 뽑았습니다. 이러면은 저그는 건들 게 없어요. 건들 거는 이제 테란 쪽이랑 토스 쪽만 건드시면 됩니다. 자, 저글링 같은 경우 피가 200에 딜이 3, 브루드링은 피가 150에 딜이 2. 이 건물의 아머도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건물의 아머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한 대 맞아봤자 피가 1밖에 안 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팩토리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Starport. 자, command center에서 스캔을 지었을 때 battlecruiser 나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Nuclear 졌을 때 핵 쓸 수 있습니다. 이 맵은 핵이 뭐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부속 건물 완성.
자, 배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armory.
부속 건물 완성.
히드라는 피가 300에 딜이 4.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5,000원에 가스 1원짜리 배틀을 하나 뽑아줍니다. 가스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특수 유닛은 한 마리밖에 못 뽑아요. 선택을 해야 돼요. 배틀 뽑을 거냐, 캐리어 뽑을 거냐. 저는 개인적으로 배틀이 훨씬 낫다고 봅니다. 자, 리페어 해주시고, 일꾼의 아머도 255이기 때문에 한 대 맞아봤자 피 1밖에 안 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자, 배틀 같은 경우는 피가 1000에 아머가 255, 딜이 999. 패시브로 탱크 4마리 소환하는데 데미지가 300에 모드 했을 때 딜이 999, 아머는 255입니다. 이 탱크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죽으면 안 나와요.
자, 탱크 같은 경우는 리페어가 가능한데 배틀 같은 경우는 리페어가 안 돼요. 배틀은 리페어가 안 됩니다. 가스가 이제 먹기 때문에 리페어 안 되는 종족이고. 그 다음에 Stargate를 올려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크 올려주시고. 자, 여기서 빠벳을 뽑았을 때 High Templar 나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High Templar랑 이 게이트웨이에서 뽑는 High Templar랑 똑같아요. 자, 얘는 300원이고 얘는 250원인데 얘 같은 경우는 뽑았을 때 mana가 꽉 채운 상태로 나옵니다. Hallucination mana 100밖에 안 되고요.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자, 그 다음에는 Photon Cannon을 줘야 되는데 포토도 더럽게 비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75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살짝 이렇게 방어를 해줍시다. 근데 피가 안 나는 것 같은 느낌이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카웃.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스카웃으로 여기 막아주시고 포토를 깔아줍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토는 쉴드가 150에 피가 150, 아머는 50, 아머가 50이 아니라 딜이 50. 개인적으로 포토는 많이 까시는 것보다 그냥 어느 정도 거 까신 다음에 병력을 늘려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rbiter 한 마리 뽑아주시고 이제부터는 계속 스카웃만 늘려줍니다. 이 맵의 사기 종족은 플토예요. 아머가 기본적으로 100일 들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유닛한테 피가 안 달아요. 이런 아칸 같은 애들 제외하고 쉴드가 3000에 피가 1000에 딜이 150, 울트라는 피가 1500에 딜이 110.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얘네들에게 가만히 있질 못하네.
스카웃은 기본적으로 모든 업글 다 되어 있습니다. 속업이랑 뭐 시야 업글 이런 거. 예, 보시면은 모든 업글이 다 되어 있어요. 다 업글 다 되어 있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스카웃으로 날라오는 뮤탈만 잡아주시고 이쪽은 뭐 바보니까. 그 다음에 테란의 공중 업글을 찍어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글 비용도 되게 비싸요.
업그레이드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3업 찍었을 때 업글 개수가 100이고요. 딜이 1300. 아머 같은 경우는 안 줘도 됩니다. 아머는 어차피 1밖에 증가가 안 되고, 이런 특수 유닛 같은 경우는 아머가 255이기 때문에 찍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피 1밖에 안 달아요. 그 다음에 탱크도 업글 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아비터 한 마리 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비터 두 마리 뽑았으면 가운데로 날아갑니다. 아칸만 조심하고. 아머가 100이기 때문에 맞아봤자 피 1밖에 안 답니다. 아칸 제외하고. 여기 언덕으로 이동해주시고 얘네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얘네 딜이 11, 아머가 100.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날려주시면 되고, 여기서 배틀까지 소환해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모두 우선 풀어주고, 자, 이거부터 날려줄까요? 앞에 있는 고추. 이게 스플래시가 맞기 때문에 날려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잡으시면 돼요. 개존자리. 적들은 기본적으로 cloaking 유닛 다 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앞에는 거의 안 쳐들어오고 다 가운데 어그로 다 끌려있고, 그 다음에 탱크 아머만 찍어줄게요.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탱크 늘려주고 서플 늘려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자, 스카웃은 한 부대까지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모두 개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가디언만 잘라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자, 모드 해주신 다음에 가운데 아비터에서 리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똑같이 탱크 뽑아주시고 리콜 해주시면 돼요. 가디언 같은 경우는 딜이 25에 피가 2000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팩토리를 하나 더 짓기에는 너무 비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이렇게 가운데에서 적을 잡았을 때 모든 어그로가 이 가운데로 끌려요. 그렇기 때문에 기지는 겁나 안전합니다. 일반 탱크의 딜은 100, 영웅 탱크는 딜이 1060. 슬쩍슬쩍 나가서 이거 잡아주고 기지 다 날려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칸만 조심. 어휴, 아칸 아파요. 어이구, 어휴, 뒤질 뻔했네. 어휴, 씨, 왜 이렇게 많어, 아칸. 동물의 왕, 숫사자, 딜이 150. 어휴, 까불지 말자. 뒤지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언탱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애들이 녹아버립니다. 이거를 기지에서 맞게 되면은 좀 피곤해요. 막 가디언 날라오고 아칸도 이게 물량이 되게 많기 때문에 입구가 뚫릴 수가 있어요. 거의 한 대 맞으면 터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운데서 맞게 되면은 그냥 족밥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피가 안 나네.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슬쩍 내려와서 여기 강제 어택으로 때려줍시다.
시간이 돼.
자, 이러면 모든 기지는 다 날렸는데 이 맵은 기지를 다 날려도 게임이 안 끝나요. 자, 이쪽에 하나도 안 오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자, 업글 다 찍어주고 방어만 안 찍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제한시간을 다 버티면은 게임 승리입니다. 무승부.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자, 스카웃의 업글 개수는 5밖에 안 되고요. 이 스카웃 같은 경우는 아칸 빼고 딜이 안 들어와요. 전부 다. 아칸이 제일 무섭다고 보시면 되고.
원하는 바를 말하라.
자, 여기서 이 가스 하나로 들어가는 커세어. 커세어 같은 경우는 그냥 공중딜이 약간 세요. 공중딜이 약간 센 그냥 커세어라고 보시면 되고. 토스 유닛가 여기 캐리어. 그 다음에 배틀크루저.
여기서 이제 퀸이랑 Defiler가 있는데, 이 퀸이랑 Defiler의 투수 유닛 같은 경우는 퀸 같은 경우는 broodling이 mana가 10밖에 안 먹고요. Defiler는 swarm이 mana가 15 먹습니다. 이 마법이 되게 싸요. 투수 유닛 중에서 퀸하고 디파는 그냥 마법이 싸다 이거밖에 없고, 특별한 유닛은 spire를 지었을 때 영뮤탈이 나온다는 거, 그다음에 뭐 armory 2개 줬을 때 영마 나오고, 포지 2개 줬을 때 뭐 영질러 나오고 이런 거 있습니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스카웃이랑 탱크, 그 다음에 투수, 영웅, battlecruiser 얘만 있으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Arbiter는 한두 마리만 있으면 되고, Arbiter가 이렇게 cloaking을 해줘봤자 cloaking 다 보이기 때문에 의미 없고요. Cloaking 안 보였으면은 dark 뽑아서 입구 막았으면 됐겠죠. 자, GG. 참고로 다카카는 뽑았을 때 이 마인드 컨트롤 없습니다.